오전 프로그램 완도하고 나서 완도하고 나서 무대는 순서대로 리허설 할 겁니다.
어.
순서대로. 제일 먼저 순서는 진도하고, 진도 손 들어보세요. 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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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도 어디 가버렸구만. 자, 그러면 이 부 순서는 장흥, 순천, 광양, 고흥, 영화 이 순서대로 연습을 시켜드릴 거고요. 자, 오전 오전 타임 마지막 참가자. 자, 우리 영탁의 노래 전복 먹으러 갈래. 대한민국 해양치유 일 번지 건강제저 웃음제저팀 박수 보내주시고 마이크 드립니다.
스탑! 자, 바다가 아름다운 건강의 섬! 모두가 행복한 희망! 청정바다 수도! 자, 완도, 완도, 완도. 하나, 둘, 셋! 네. 자, 퇴장하시고요. 그러면
예, 이제 가시면 돼요. 예, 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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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번 명절에 전복 선물 좀 많이 하세요.
잠깐만.
전복 엄청 싸졌습니다. 많이 드셔도 돼요. 자, 음악과 함께 출발을 합니다.
자, 건강체조, 기분체조, 완도걸스 입장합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자, 응원단은, 응원단은 절반 나눠서 절반 이쪽으로 오세요. 절반 그쪽에 계시고, 응원단, 응원단 절반은 반대쪽으로 계시고, 한쪽으로 너무 모여 있으니까.
자, 조금 이따 음악 조금 이따 주세요.
자, 숨 쉬지 마시고 배 좀 들어가게.
맞습니다. 어떻게 하세요, 사회자님? 자, 음악 준비해 주세요. 음악 주세요. 예! 예! 하! 예, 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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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수! 예! 하! 예! 하! 하!
선생님 마이크를 주세요.
예. 헤이. 자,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노래하세요. 다 같이. 헤이. 따다다다. 하. 예. 하. 다 같이 노래. 다 같이 하세요. 하. 하. 헤이. 하. 하. 눈물만 뚝뚝뚝 다 같이. 헤이. 따다다다. 하. 잘한다. 예. 하. 하. 후. 하. 후. 하. 잘했어, 잘했어. 헤이. 하. 하.
피어나는 꽃처럼 이 밤을 맴돌다가 새처럼 바람처럼 물처럼 흘러만 갑니다. 어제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들은 맹세를 하였습니다. 이 밤이 새벽에 저 차를 타고 행복 어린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아하 뚜루뚜루뚜. 가자, 가자! 세상 한강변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 잘한다! 헤이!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들은 맹세를 하였습니다. 이 밤이 새벽을 저 차를 타고 행복 어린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아하 뚜루뚜루뚜. 다 같이! 강물은 흘러갑니다. 아하 세상 한강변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 흘러만 갑니다.
저 그대로 계셔봐요. 아까 처음에 섰던 대로 한번 서봐요. 처음에 공연 시작할 때 섰던 대로 한번 서봐요. 섰죠? 처음에 스타트가 이건가요? 조금 더 떨어져 봐요. 조금 더, 더. 센터는 있고 더 양쪽 무대가 넓은데 맨날 연습실에서 연습한 것 같이 하고 우리 선생님께서 다 같이 따다다다 후하 후하 하면 이거 경연대회인데 경연대회인데 잘했어 잘했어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선생님 지휘 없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간격 더 넓어야 돼. 아까 딱 골방에 있듯이 그렇게 했단 말이요. 음. 웨이브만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나의 시선은 자기한테밖에 안 가. 자, 음악을 다시 한번 주시고. 예, 알고 있어요. 쓰리, 투, 원, 출발!
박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완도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전 프로그램 경연은 여수, 무안, 목포, 나주, 강진, 구례, 함평, 장성, 해남, 신안, 완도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오후에는 장흥, 순천, 광양고흥, 영암보성.